자, 4월 17일 최고의 기술로 만든 성전 기구들. 성전 안에는 성전 기구들로 가득 차 있어요. 성전 기구들이 뭐 하는 것이냐? 어디에다 쓰는 것이냐? 제사를 위한 것이고 예배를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 기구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 드리는 데 사용하는 이 기구들은 최고의 기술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하루 한 번 한 번 드리는 그 예배, 그 제사를 위해서 성전 기구를 최고의 기술로 만들듯이 나를 연습시키고 나를 훈련시키고 곱게 곱게 단장하고 치장할 수 있는 그런 준비와 훈련들이 있어야 된다. 자, 열왕기상 7장 23절부터 좀 지루하게 느껴지고 어렵게 느껴지지만은 그 자체로 우리가 지금 성막을 다 분석할 수가 없으니까 23절부터 우리 교독을 하죠. 그 마지막 51절 보면요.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쳤다. 그리고 이에 솔로몬이 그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아버지가 다윗이 성전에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자기네 집으로 가져갔다? 아니죠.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거 아주 굉장한 영적 센스고 지혜죠. 남은 거 집으로 가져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전 곳간입니다. 자, 본문 해설 1대지. 하나, 둘, 셋, 셋째 줄. 가장 심혈을 기울인 것은 바다라고 하는 도구예요. 제사장들이 직무를 수행하러 성전 안에 들어가기 전에 몸이나 손을 씻기 위해 물을 담아놓는 통을 갖다가 바다라고 합니다. 그 이름을 바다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다처럼 많은 물이 담겨 있기도 하고 또 혼돈의 상징인 바다 괴물, 그 당시 사람들이 알고 있는 얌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 통치 아래에 바다에 갇혀 얌전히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라고 해요. 자, 즉 바다는, 시작. 즉 바다는 하나님이 세상을 지키시고 혼돈의 세력을 물리치시는 창조주이심을 결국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깨닫게 하는 교훈이 그거다. 자, 건너편 꼭대기입니다. 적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옆으로 짝 긋고 강하시고, 강하시고, 짝 긋고 크신 분임을,
주님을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강하시고 크신 분임을 아는 것만으로는
아는 것
아는 것만으로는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충분하지
그분을
그분을
믿어야 한다.
믿어야 한다.
옆으로 짝 긋고 경험해야 한다.
경험해야 한다.
괄호 열고 시편 시 34편 8절 괄호 닫아요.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이렇게 아는 것, 이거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인생을 사는데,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아는 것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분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분을 경험해야 된다.
아멘.
시편 34편 8절이 그거예요. 다 같죠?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너희는 여호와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성경에 이렇게 나와요. 감탄사가 나죠. 그러고는 taste, 맛봐라 뭐예요? Taste and see. 그리고 봐라. see라는 게 본다고 말도 되고 안다 말도 돼요. 그러니까 오, taste and see. 오, 맛봐라. 그리고 보아라. 혹은 알아라. 그게 지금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맛보아 알지어다 그래요. 그럼 뭐를 보느냐? That the Lord, 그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Is good. 그분이 좋은 분, 선하신 분, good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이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taste, 맛을 봐야 되고 and see, 그리고 알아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창조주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강하시고 크신 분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분을 믿어야 한다. 경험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은 믿지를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경험해서 맛을 보지를 못한다는 거죠. 자, 마지막 2대지입니다. 성전의 금기구들 중간 하나, 둘, 셋째 줄. 성전 내부 곧 성소의 기구로는 향단, 향을 피우는 단, 진설병, 제사장들이 먹는 떡, 녹는 상이 있었고 양쪽에 등잔대가 있어요. 등잔대는 순금으로 만들고 외의 금기구는 등불과 향로를 관리하는 도구입니다. 성소에 두는 금기구들은 출애굽기 25장의 제작법을 따라서 만든 것들이죠. 마지막으로 같이 갈까요? 시작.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성전에 가져다 둡니다. 이는 성전 건축 준비에 다윗도 참여했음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계획과 솔로몬의 실행으로 성전이 완성됩니다. 다윗의 계획, 아버지의 계획과 솔로몬의 아들의 실행으로 성전이 완성된다. 적습니다. 성전 기구들은
성전 기구들은
제사 옆으로 짝 긋고 예배를 위한 것들이다.
예배를
예배를 위한 것들이다.
하나님을 몰아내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몰아내고 나 자신이,
몰아내고 나 자신이
하나님을 몰아내고 나 자신이 주인 노릇, 주인 노릇 옆으로 짝 끄고 왕 노릇 하는 것은, 왕 노릇 하는 것은 성경적인 죄다.
성경적인
성경적인 죄다. 성경적인 죄다. 한 줄 더. 드려지는
드려지는
나, 드려지는 나, 가로 열고 기구들, 기구들 괄호 닫아요. 드려지는 나를, 드려지는 나, 기구들을 최고의 기술로 만들라.
최고의 기술로
그러니까 인생은, 믿음은 나를 만들어가는 작업이죠. 나를 만들어가는, 성숙하게, 세련되게, 아름답게, 곱게, 우아하게, 매력적으로 나를 만들어가야 돼요. 왜? 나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성전의 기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목처럼 성전 기구들은 어떤 기술로 만들어야 한다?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 최고의 기술로 나를 만들어야 돼요. 성전 기구를 만들어야 돼요. 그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진 성전 기구, 나 그리고 너, 우리들이 아름답게 쓰임받을 때 온전한 제사가 드려지고 온전한 예배가 드려진다. 읽어요. 시작. 성전 기구들은 제사, 예배를 위한 것들이다. 하나님을 몰아내고 나 자신이 주인 노릇, 왕 노릇하는 것은 성경적인 죄다. 드려지는 나를 최고의 기술. 그러니까 오늘 새벽도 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아름답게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지게 되면은 가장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어요. 건너편 마지막입니다. 다윗처럼 예물을, 다윗처럼 예물을 성전 곳간에 두라.
성전 곳간에
성전 곳간에 두라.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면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유할 수가 없다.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유할 수가 없다. 괄호 열고 디모데전서 팀전 6장 17절로 19절 괄호 닫아요. 그러니까 참 아버지가 훌륭하니까 아들도 좋은 것들을 보고 배우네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드릴 줄 알게 되니까 솔로몬도 그러했다. 아들도 그랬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예물을 성전 곳간에 두라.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면은 세상적으로는 부요가 있겠지만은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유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 두는 그런 순수함과 착함과 거룩한 신실함을 가진 모습 아니면은 인간적인 것만 쌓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적으로는 부자이고 부유함과 넉넉함이 있지만은 영적으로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들, 부자 아닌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읽고 마칩니다. 시작.
다윗처럼 예물을 성전 곳간에 두라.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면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요할 수가 없다.
아멘. 이제 기도할 때 처음 기도는 여러분이 평상시처럼 기도하시고 교재를 이렇게 펴가지고 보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기도가 좀 더 풍요로워지고 넉넉해지고 넓어지는 것을 느끼게 되고 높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죠. 이렇게 절대로 속으로 하지 마시고 작은 소리도 또박또박 소리 내면서 고백합니다.